도쿄투어가 추천하는 일본 여행의 장점 4가지를 소개합니다. 먼저 윤지 가이드가 소개하는 첫 번째 장점은 일본의 기후입니다. 일본의 기후는 지역별로 다양하며 대부분은 사계절이 뚜렷한 온대 기후이지만 홋카이도 등 북쪽은 냉대 기후, 오키나와 등 남쪽은 아열대 기후를 보입니다. 여름은 매우 덥고 습하며 겨울은 비교적 온화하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눈이 내리기도 합니다. 그러하여 여러 상황을 좋아하시는 분에게 추천하며 여러 가지 기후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인성 가이드가 소개하는 두 번째 장점은 일본의 먹거리입니다. 일본은 다양한 길거리 음식과 축제 음식 등 여러 식문화가 발전하였습니다. 일본의 먹을거리로는 대표적으로 스시, 라멘, 덴푸라, 스키야키 등이 있습니다. 길거리 음식으로는 야키토리, 타코야키 등 구워 먹는 식의 식문화가 발달하고 축제 음식으로는 소바, 버터, 오징어 구이 등이 있습니다. 이처럼 일본의 식문화는 매우 훌륭합니다. 여러분도 일본의 먹을거리를 경험해보세요. 지환 가이드가 소개하는 세 번째 장점은 일본의 숙소입니다. 일본 숙소의 종류는 일본의 특징이 드러난 료칸과 흔히 아는 호텔, 민박과 게스트하우스가 있습니다. 일본 숙소의 특징은 역 주변의 대부분 위치해 있으며 호텔이 아닌 숙소는 좁게 느껴질 수 있으니 여행할 때 잘 생각해서 가야 합니다. 료칸은 일본의 전통적인 숙박시설로 다다미방과 일본식 정원, 그리고 온천시설을 갖춘 경우가 많습니다. 나윤 가이드가 소개하는 네 번째 장점은 일본의 유명 관광지입니다. 일본에는 금각사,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 같은 재미있는 관광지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일본은 도시 길거리만 걸어다녀도 관광지 같은 일본 특유의 분위기가 납니다. 일본에서 인기 있는 관광지는 성입니다. 그 중에서도 아름답고 큰 성은 히메지 성입니다. 히메지 성은 벚꽃 명소로도 유명합니다. 일본의 벚꽃 축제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히메지 성을 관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여기까지 도쿄투어의 일본 여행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